황의조가 인맥 축구 논란을 이겨내고 해트트릭으로 자신의 진가를 드러냈다. 김학범 감독이 이끄는 23세 이하 축구대표팀은 15일 인도네시아 반둥의 잘락 하루파 스타디움에서 열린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조별리그 2조 1차전에서 바레인의 6대0 대승을 거두고 대회 연패를 위한 첫걸음을 크게 내디뎠다. 이날 선발 공격수로 이름을 올린 선수는 와일드카드로 뽑힌 황의조였다. 지난 7월 손흥민, 조현우와 함께 와일드카드에 뽑힌 황의조는 많은 축구팬들의 의구심을 샀던 미운 오리 같은 선수였다. 최근 성인 대표팀에서 주목할 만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데다 과거 프로축구 K리그 무대에서 뛸 때 김학범 감독과 성남FC에 있었다는 이유로 인맥축구라는 비난까지 들었다. 김 감독이 대회 초반 유럽파 선수들의 결장과 공격 옵션의 다변화를 위해 발탁했다고 설명했는데도 논란은 지속됐고 황의족이라는 치욕적인 별명까지 들어야 했다. 하지만 올 시즌 일본 프로축구 J리그 무대에서 14골을 터뜨린 골 감각은 인도네시아에서도 변함이 없었다. 전반 17분 김문환의 날카로운 침투 패스를 받아 0대0 균형을 깨는 선제골을 터뜨린 황의조는 36분 황인범의 패스를 이어받아 3대0으로 달아나는 골도 터뜨렸다. 급기야는 전반 종료 직전 바레인 수비와 골키퍼가 머뭇거리는 사이 공을 빼앗아 해트트릭까지 완성했다. 김진야와 나상호도 골 사냥에 가담하면서 전반전에 이미 승기는 한국 쪽으로 기울게 됐다. 황의조가 이처럼 맹활약을 펼치면서 대표팀 운영에도 숨통이 트였다. 전반전 5골로 확실한 리드를 잡으면서 후반전 이승우와 황희찬도 유럽파 공격수를 투입하며 경기 감각을 조율할 기회를 줄 수 있었다. 제 역할을 다한 황의조는 후반 13분 교체되면서 휴식을 부여받았다. 선발 선수들을 벤치로 불러들인 뒤에는 살짝 흔들리는 모습도 나오며 오게티가 됐다. 수비의 핵심 김민재가 교체된 뒤에는 수비 라인이 무너지면서 바레인의 여러 차례 슈팅을 허용했던 것이다. 그럼에도 무실점으로 경기를 마칠 수 있었던 것은 또 다른 와일드카드 조현우의 공이 컸다. 2018 국제축구연맹 러시아 월드컵에서 신들린 선방을 펼치며 국민적 관심을 받았던 조현우는 변함없는 실력으로 연이은 선방 쇼를 펼치며 바레인의 만회골을 허용하지 않았다. 결국 한국은 후반 추가 시간 얻어낸 프리킥 찬스에서 황희찬의 깔끔한 추가골을 더해 6대0으로 경기를 마칠 수 있었다. 이제 한국은 오는 17일 말레이시아와의 2차전을 앞두고 있다. 말레이시아도 같은 날 키르기스스탄을 상대로 3대1 승리를 거뒀지만 골득실에서 앞선 한국이 2조 1위로 나서게 됐다.